우리는 자주 비교하며 살아갑니다. 친구의 말 한마디, 동료의 성과, 남의 가정의 평안한 모습 하나에도 흔들립니다. 괜찮다고 생각했지만 마음 한구석이 서늘해지고 이유 없는 외로움이 몰려옵니다. 왜 나는 안 되는 걸까? 왜 나는 늘 부족할까? 그 생각은 조용히 시기심이라는 이름으로 자리 잡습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순전한 기독교에서 말합니다. 교만의 본질은 비교다. 우리가 원하는 건 단순히 부유함이나 성공이 아니다. 남보다 더 부유하고 남보다 더 성공하는 것이다. 이 말은 시기심이 타인을 향한 감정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자기 자신을 향한 깊은 불안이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시기심은 비교에서 자라고 비교는 결국 자존감을 무너뜨립니다. 우리는 누군가보다 나아야만 안심하고 뒤처졌다고 느끼면 존재의 가치까지 의심하게 됩니다. 그러는 사이 우리는 점점 자신을 미워하게 됩니다. 시기심은 조용히 들어와 우리의 감사도 사랑도 평안도 갉아먹습니다. 다른 사람의 빛이 내 어둠을 증명하는 것처럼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루이스는 이 감정을 영혼의 병이라 표현하지는 않았지만 그가 다룬 교만, 허영, 열등감이라는 개념은 시기심과 맞닿아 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교만은 내가 얼마나 뛰어난가 보다, 누가 나보다 덜한가에 관심을 둔다. 시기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기심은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누군가가 가진 것을 기준 삼아 나를 낮춥니다. 그리고 그 기준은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오늘은 친구의 외모, 내일은 누군가의 직업, 또 다른 날엔 자녀의 성과나 부부관계, 나이 들어서는 건강이나 외로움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비교의 감옥에 갇힙니다. 이 감옥을 벗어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루이스는 영광의 무게에서 이런 말을 남깁니다. 당신이 진짜 원하는 것은 하나님께 칭찬받는 그 기쁨이다. 그리고 그분의 기쁨은 당신 안에 있는 존재 자체에 있다. 우리는 누군가보다 뛰어나야만 사랑받는 존재가 아닙니다. 시기심은 나의 존재 가치가 외부에 있다는 착각에서 시작되지만 루이스는 끊임없이 말합니다. 진짜 자존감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를 아는 데서 시작된다. 비교에서 자유로워지는 첫걸음은 내 존재가 타인과의 경쟁 속에 있지 않다는 진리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받는 이유는 나의 실적이 아니라 나의 존재 때문입니다. 이 진리를 마음에 품을 때 시기심은 서서히 힘을 잃습니다. 우리가 시기심을 이기는 건 억누르거나 부정해서가 아니라 진짜 사랑을 받아들일 때입니다. 시기심은 사랑받지 못했다는 마음이 만든 가짜 감정입니다. 진짜 사랑을 회복하면 시기심은 물처럼 사라집니다. 루이스는 고통의 문제에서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결코 진짜 만족을 얻지 못한다. 우리가 찾는 기쁨은 이 세상이 아닌 다른 곳에 있다. 우리가 비교로부터 얻으려는 만족은 결국 채워지지 않는 허기입니다. 시기심은 끊임없는 허기이고 비교는 계속해서 우리를 배고프게 만듭니다. 그 허기를 멈추는 방법은 바깥을 보는 것이 아니라 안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당신 안에는 이미 귀한 것이 있습니다.
당신만의 목소리, 당신만의 여정, 당신만의 관계, 그리고 당신만의 신과의 이야기. 그것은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루이스는 예기치 못한 기쁨에서 말합니다. 가장 깊은 기쁨은 비교하지 않아도 기쁜 것이다. 비교하지 않아도 충분한 사람, 그것이 루이스가 말한 회복된 인간입니다. 시기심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자신에게 먼저 묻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나는 지금 나의 삶을 살고 있는가? 나는 누구를 위해 이렇게 조급해지고 있는가? 나는 진짜로 무엇을 바라고 있는가? 질문은 우리를 진실로 이끕니다. 진실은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그리고 그 자유 안에서 우리는 더 이상 남의 인생을 부러워하지 않게 됩니다. 남의 축복이 내 상처처럼 느껴졌던 시간들이 있었지만 이제는 그들의 기쁨에 함께 웃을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이 내 안에 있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시기심을 이기는 법입니다. 억지로 감정을 눌러 참는 것이 아니라 나의 존재가 충분하다는 사실을 믿을 때 우리는 평안해집니다. 루이스는 결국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비교에서 벗어날 수 있다. 왜냐하면 당신은 이미 사랑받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이 사랑이 오늘 당신의 하루를 자유롭게 만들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비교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이미 괜찮은 사람입니다. 당신의 자리는 누구의 자리와도 바꿀 수 없는 유일한 자리입니다. 그 자리를 소중히 여기는 것, 그것이 시기심 없는 삶의 시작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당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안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